이번에는 해양경찰청입니다. 해양경찰청.
아, 거기도 뭐가 있어요 지금?
예, 해경의 삼 인자 안성식 기획조정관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처음 듣습니다.
예. 해경. 저 죄송합니다. 처음 듣습니다. 음. 어, 처음 들어요. 예.
요거, 요거 지금 처음 듣죠.
예, 처음 들어요.
어. 해경의 삼 인자 안성식 기획조정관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일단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잠깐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사진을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음.
자, 충암고 출신입니다.
아, 또 충암고야.
충암고입니다. <laughs> 충암고입니다.
네.
와, 씨.
자, 그리고 서울대 국제경제학과를 나왔고요.
충암고.
주요 이력이 인수위원회 경제 이분과 실무위원이고 국정상황실 행정관도 역임을 했습니다.
이게 해경 역사상 처음으로 한 거예요. 해경 역사상.
예.
해경 역사에서 처음.
예, 예.
아.
해경은 저런데 파견 가거나 특히 저 청와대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와, 해경 역사상 처음.
충암을 나왔기 때문에. 예.
충암고라서.
충암고, 충암고,
아, 충암고.
충암고야.
충암고.
그런데 충암고 이상민 장관이 충암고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상민이랑 얘가 가깝게 지냈고 모임도 함께 했다라는
음.
그렇죠.
증언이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이거를 해경이라고 하니까 이상민이 장관이니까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네.
아, 어, 네네.
해경은 해수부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행안부가 아니고.
네.
해수부예요?
<laughs> 어.
해수부입니다.
아예 다르죠, 아예.
아,
경찰청, 소방청이 저기 행안부고요.
예.
어,
그러니까 다른 데 있는 거를 지 고등학교 후배라고 불러다가 고등학교 동문놈들끼리 그러고 있었던 거지.
와. 자, 그래서 이 안성식이가 뭘 했냐?
뭘 했어? 아, 뭘 했어요?
계엄 선포되고 당시 안성식의 행동 소개해 주세요.
어.
안성식이요, 굉장히 빠르게 움직였는데 경찰관에게 총기를 나눠주고 해경도 무장을 시켜야 한다라고
예.
야, 씨. 야, 이거 심각하다.
주장을 했고, 지금 당장 계엄사령부의 수사 인력, 그러니까 해경의 수사 인력을 파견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당시 해경 지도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반대하니까 막 언성을 높이면서 다투기까지 했다라고.
음.
와.
와, 왜 이게 나오 지금 나오냐.
아니, 뭐 백 번 양보해서 예를 들어 계엄이야.
와.
그때 얘가 이런 업무를 하는 사람도 아니라면서요.
아, 그럼요.
그렇죠.
예. 기획조정관 이런 거 하는 사람도 아닌데 아. 아마 추측컨대 그 상황실에서 청장, 차장, 주요 음. 간부들 다 있는데 야, 나 충암이야. 말 안 들어? <laughs> 이것들이 지금 이랬을 거야, 이거.
음.
어.
이게 뻔, 아유, 진짜.
와, 이거 심각해.
아니 그래서 저는 이게 충암고도 지금 심각하지만 이
충암.
예.
내란에 직간접적으로 협조했던 공무원들 되게 많을 거예요, 사실은.
음.
그리고 내란 알박기 인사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전 이자들에 대해 가지고 정말 국회 차원에서 어떤 진짜 기구를 좀 만들어서 제보도 받고 정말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진짜 이 충암고의 안성식 하나 그러겠습니까?
그럼,
전 꽤 많은 사람들이 곳곳에서 이런 역할들을 했을 가능성 매우 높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예.
네.
이 부분을 좀 더 우리가 좀 집약적으로 좀 모아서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와, 예. 아니, 근데 해경 얘기 이번에 처음 나온 거거든.
어, 처음 나왔어요.
그렇죠.
처음이에요, 처음.
처음.
처음이죠.
아니, 지금 내란이 일어나고 정권도 바뀌고 시간이 얼마나 많이 지났는데 이제서야 새로운 내용이 나올 정도니
예.
음.
아직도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그렇지. 숨어 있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지금 암약하고 있는 애들 많을 겁니다.
예. 그렇죠.
심각합니다.
아.
아, 이거 안 다루더라.
아, 이거 진짜 처음 봤어요, 진짜.
아예 처음 봤어?
진짜 처음 봤어요.
어.
아, 안성식,
안성식 꼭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진짜 완전 처음 들어보는
안성식.
안성식,
안성식 충암고.
사람이니까.
어,
예.
네, 꼭 기억할게요.
충암고, 그리고
안성식.
안성식 충암고.
해경 역사상
예.
음.
처음으로 대통령 인수위에 들어갔다.
어.
인수위에.
그거 기억하고.
아, 입력했습니다.
네.
예.
어.
안성식.
대한민국의 그 계엄 역사상에 해경이 등장한 것도 이번에 처음이요.
웃긴 거죠, 이게
예,
아,
지금.
해군도 안 끼는데 해경이
그렇죠.
아
어딜 나대고 지금
끼어가지고 지금 이게 우리
그러네.
내란 때 지금.
백령도 가는 배는 해경 배 타고 갈 뻔했어.
와,
보니까.
진짜로.
아 진짜네.
아, 그렇게 협조할
와.
그렇다고.
수도 있겠다.
어. 그러니까 이거 무장하라 그러고 설치고 이놈이 이러는
그렇죠.
어 어.
거지. 해군한테 지시하면 새 나가니까 얘기 안 했을 거란 말이에요.
안, 안 하니까. 예.
이게 충암이 여기 있으니까.
아, 와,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해경만 그러겠냐는 거예요, 저도.
음.
이게 각
그렇죠.
그러니까,
부처에 다 필요마다 이게 지금 전파됐을 가능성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좀 더, 그러니까 이거는 특검이 들여보기에는 조금 렌즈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광각으로 이거 정말 좀 국회 차원에서 좀 어떤 기구를 좀 만들어서 제보도 받고 뭐가 보호가 돼야 이분들이 또 이야기할 테니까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진짜로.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충암고는 죄가 없습니다. 참고로
아이
예.
미리 이제 전제해서 말씀드리는데 충암고 출신들 공직에 들어있는 사람들
그럼요. 예.
음.
음.
지난 정부 때 저는 요거 한번 좀 전수조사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
음.
그러니까 고위직 특히.
고위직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충암고는 죄가 없지만
음.
음.
아니 의심되죠.
사실 어느 어느 정도만 좀 세팅이 돼도 이 자동으로 제보를 하거든 공무원들이.
음. 음.
그렇죠. 충암 출신들이
아,
그렇죠.
설치고 이 안성식이도 파격적으로 승진을 했잖아요.
음.
갔다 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게 모를 수가 없어 공무원 아, 내부에서는.
아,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길만 열어주면 예를 들면 좀 감사원만 좀 정상화돼
어. 네.
그렇죠.
있어도 그쪽에다가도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고
아,
아 감사원.
한 건데 참 아쉽죠.
아니 더 웃긴 게 그 서울경찰청장도 까미 안 되는 사람 막 승진시켜가지고 내란 알박기로 안 쳤잖아요.
그럼요. 다 박아놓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인사가 한둘이겠냐고요 지금.
음.
그렇습니다.
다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해야
네.
정말.
됩니다.